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11월 1일, 11월의 첫날입니다. 여러분들 11월에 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11월부터는 코로나가 모두 다 풀렸으면 하는 바람 간절합니다. 코로나 규제가 풀렸으면 하는 바람 간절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강원도 춘천시 남산면에 위치한 가격이 뭐 8천만 원대에 그것도 아름다운 그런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1 타경의 50955호입니다. 11월 22일 춘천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춘천시 남산면 광판리 496-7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억 2,538만 5,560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8,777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200제곱미터입니다. 60.5평, 60평 정도 되죠. 건물 면적은 103.54제곱미터, 31.32제곱미터가 됩니다. 2016년도에 건축된 신축주택이라고 말씀드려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 5년 정도 된 주택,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새마을금고의 근저당이 됩니다. 2016년 6월 30일이고요. 새마을금고에서 약 8,800만 원 정도를 청구한 임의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됩니다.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1만 4,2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에 일괄 매각이고 제시건물 포함되어 있다. 그런데 플라스틱 재질로 된 창고가 있답니다. 이 창고는 매각 대상이 아니다 라는 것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곳이 이제 춘천 시내가 됩니다. 북한강이 되겠죠. 네, 서울 양양 고속도로가 되고요. 남춘천 IC, 여기는 춘천 분기점이 되겠죠. 강천 IC는 여기쯤 있고요. 남춘천 IC에서 아주 가까운 곳, 이곳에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있습니다. 남산면이 되겠죠. 뒤에는 금악산 팔봉산이 위치해 있네요. 골프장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베어크리크도 있고요. 이곳에 위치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아주 가까운 곳에 남춘천 IC가 있습니다. 남춘천 IC에서 뭐 5분 거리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산들이 많이 있고요. 네, 이렇게 위치해 있죠. 아래쪽에는 하천이 흘러가네요. 이곳에 하천이 흘러가는데 바로 이곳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바로 앞에 있는 이 주택이 오늘 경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이 되겠습니다. 아주 작지만 아담하게 예쁘게 지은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주위에 뒤쪽에는 산이 있고요. 물론 길 건너긴 하지만, 네, 이곳은 아주 예쁜 집들이 이렇게 위치해 있네요. 네, 바로 이 주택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이 되겠습니다. 최저가격 기준으로 8천만 원대의 주택이죠. 네, 앞부분엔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주택이 되겠죠. 예쁘죠? 아주 예쁘게 정성 들여서 잘 지은 집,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너편에도 주택이 있고요. 김유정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춘천이 이제 김유정하고 관련이 많죠. 네, 이렇게 외벽은 사이딩이라는 재료로 만들었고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예쁘게 꾸미냐에 따라서 더욱더 예쁜 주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축주택이라고 말씀드려도 되겠습니다. 2층으로 아주 깔끔한 예쁜 주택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방금 전에 봤던 모습이죠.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예쁜 주택입니다. 네, 여기 플라스틱으로 된 이런 창고가 있는데 이것은 제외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이 아니란 얘기죠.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죠.
네, 외벽은 사이딩으로 되어 있고요. 컬러풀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은 해당 안 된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네요. 토지 60평 정도의 건물 30평 이렇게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강원도 춘천시 남산면에 위치한 아주 예쁘고 깔끔한 8천만 원대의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